끝나고의 모습입니다. 아니, 뭐 심각했죠, 아까. 거실 화장실이고요. 뭐 지금도 마지막도 약품 처리하고 있고, 곰팡이 제거 막. 저쪽 끝에는 이쪽, 이쪽은 제가 서비스로 닦아드립니다. 마지막 스팀으로 마무리 해드리고요. 이게 좀 많이 심각했어요. 어차피 부영 아파트는 거진 뭐 깨끗한 타입은 아닙니다. 근데 제가 뭐 일주일에 한 번씩은 오는 것 같아서 변기를 좀 좋은 걸로 갈아드린 것 같아요. 이번에 뭐 환풍기 여기에 뭐 이런 부분도 깨끗하게, 물때 싹 제거했고요. 아까 뭐 물때를 기억하실 걸지 모르겠는데 이게 뿌였죠, 이쪽 부위가. 이런 뭐 서랍 안에까지도 뭐 깨끗하게 마무리했고요. 어, 지금 마무리로 스팀으로 마무리해드리고 최대한 공간.